칠백 원이 모자라가지고 방금 전에 청주가 들어왔는데 이십오만 원짜리였거든요. 진짜 콜인데 현금 못 잡았어요. <laughs> 칠백 원이 모자라가지고. 그래서 대리운전 잔액은 항상 이십오만 원짜리 콜이 들어올 일은 없지만 오만 원을 항상 맞춰놔야 되나 봐요. 와, 칠백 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팔월 십육일 금요일 대리운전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질문 주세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운전을 하면서 고객차에 대시보드 위에 이렇게 핸드폰을 놓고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많이 노출되는데요. 아직도 궁금해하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이 보시면 이렇게 꺾이는 거치대가 있거든요. 요 클립형 거치대인데 제가 링크는 아래 남겨드릴게요. 모델 상관없이 모두 호환되고요. 테이프로 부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링 하나 있죠? 이게 맥세이프 케이스입니다. 본인의 휴대폰 모델명 플러스 맥세이프 케이스를 검색하면 호환되는 케이스가 나오거든요. 그냥 이거 끼고 고객들 차 보면 요즘에는 자석형 거치대가 많아요. 동그랗게 생긴 거거든요. 그게 이제 아이폰용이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그 케이스를 결합해서 사용하면 모두 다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고객들 차에서 안전하게 고객들의 부담 없이 사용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전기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렇게 찝는 것도 있고 자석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클립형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모든 걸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나서 고객들한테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기사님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물어보시는 분들 손님 중에서도 굉장히 많아요. 꺾이는 스탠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휴대폰 스탠드라고 검색하면 다양한 모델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아래 링크 달아드린 거 외에도 다양하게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큼지막한 거 사용하셔가지고 운전하는데 도움 되시길 바래요. 자, 오늘도 대리운전 열심히 해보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예, 어디 가시죠?
아, 저 영장리 가고요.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일곱 시 삼십오 분 오늘 첫 번째 대리운전 콜 파주 영장리 가보겠습니다. 매달 이렇게 한두 번씩은 꼭 가시는 고객님이라 오늘도 제가 어김없이 가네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영장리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영장리 고객님, 아, 안녕하세요.
항상 아니 어떻게 아니 근데 어떻게 전화만 하면 바로 콜을 해요?
아, 저는 항상 어, 브이아이피시. 아, 저희 <laughs> 제가 왜, 왜냐면 제 집이 여기거든요.
응. 아, 여섯 시 뭐?
<laughs>
어, 우리 후배들도 잘하네. 이제 전화번호 딱 뜨니까 맨날 오는 분이 오는 분이 없네.
아, 그렇죠. <laughs> 예, 거기 기록돼 있으니까 항상 그러실 거예요.
예.
어, 이거 못 보던 거 오늘 다신 것 같은데요? 이거요?
어, 이거 하나 샀, 아, 이거 아, 막 이름은 선크림, 핸드크림 막 있어갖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안 되니까 이거 샀어요 하나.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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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자주 타니까 이런 것도 기억하네요, 이제.
예. <laughs>
<laughs> 예.
광탄면 영장 삼거리, 여기가 파주와 양주의 경계면이죠. 어, 광탄면이 오른쪽에 있고요. 대리운전 기사님들 여기 한 두 명 정도 아마 스탠바이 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기다리면 오늘은 아마 잡고 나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요. 근처에 대리운전 콜이 한 개가 있긴 있습니다. 보니까 이제 연신내를 들렸다가 동대문 가는 건데, 와, 이거는 좀 코스상 좀 좋지 않아 가지고, 자, 이거는 아마 못 갈 것 같고요. 대략 한 십오 분 정도를 기다려 봤는데 변변한 게 좀 뜨질 않네요. 보통 아홉 시 전후로 해서 영장리가 거의 이제 문을 닫는 가게가 많거든요. 이 정도 시간이면은 좀 안 나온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광탄 면사무소 방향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광탄 시내에서 다음 콜을 기다리는 게 좀 더 나아 보일 것 같아서 넘어갈 거고요. 자, 광탄에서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넘어가 보죠. <laughs> 예.
아, 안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럼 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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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항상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편이거든요. 일군 법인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전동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 일단 뺐습니다. 그래서 다음 콜 뭐 또 뜨겠죠. 지금 계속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긴 하는데요. 여기 생고기집에서 오늘 뭔가 있었나 봐요. 회식 같은 게. 네, 요 앞쪽에 대기하는 게 좀 좋아 보일 것 같고요. 자, 바로 앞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콜마나에서 대리콜이 하나 떴는데 광탄 현대병원에서 청주 가는 대리운전 콜이었습니다. 요금이 무려 이십오만 원이었는데 제가 콜마나에 먼저 떠가지고 바로 눌렀거든요. 근데 안 눌러지는 거예요. 잔액 부족으로. 옆에 있는 콜마나에서 하나 더 올려가지고 다시 눌렀는데 마찬가지로 잔액 부족. 마지막에 카카오 추천가까지 뜨고 바닥에 내려왔는데 눌렀지만 배정이 완료됐습니다. 이유는 잔액 부족. 각각 칠백 원, 삼백 원, 천 원씩 부족해서 이 콜을 제가 못 잡았습니다. 이거 진짠 것 같은데, 아, 일을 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콜 중에 요금이 좋은 거, 도착지가 좋거나 아니면 복귀하는 콜인데 아주 완벽한 금액이 떴을 때 그 못 잡았을 때 그 아쉬움. 여러분은 그걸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 진짜 인생 역대급이었는데 전 이십오만 원짜리 순수 오더 금액으로는 한 번도 못 잡아봤거든요. 와, 너무 아쉽다. 오늘 이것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망한 것 같습니다.
와, 집에 가라네요. 옥정동. <laughs> 아, 나의 이십오만 원짜리 청주콜은 아직도 눈에 아른아른거리고 오늘 저 진짜, 아, 제가 웬만해서 멘탈 안 흔들리는데 이런 날은 저 처음이네요. 제가 봤던 대리운전 콜 중에 두 번째로 역대급이었는데, 와, 일단 여기 바로 앞에서 출발하는 거라 옥정동을 가겠습니다. 오만 천 원이네요. 와, 오늘 역대급이야. 자, 일단 여기 옥정동에 들어왔거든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역대 역대 역, 역, 역대급입니다. 눈높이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제가 대리운전하면서 여태, 여태까지 봤던 대리운전 콜 금액 중에 세 번째군요. 세 번째로 컸던 금액인데 육십만 원짜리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 삼십만 원짜리 부산 충전금 모자라서 제가 예전에 어디야 음성에서 못 잡았고, 그 다음에 요거 광탄에서 어, 청주 가는 거 이십오만 원짜리 대리운전 콜. 와, 그 장례식장 콜이같이 백 퍼센트 같았는데 느낌이 아직도 눈에 아른아른거리는 거 있죠. 눈높이가 거기서 레벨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그 다음 대리운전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 있죠. 이만 오천 원짜리 막 야당동, 어, 아, 못 갑니다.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너무 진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거든요. 여러분, 대리운전 계좌의 충전 금액에 오만 원은, 오만 원은 꼭 채워주십시오. 제가 두 번째로 지금 대리운전하면서 총 두 번째로 어, 충전금 부족으로 못 잡았는데, 아, 너무 힘드네요. 정신적으로 진짜 너무 진짜 피마르네, 피말라. 그래도 뭐 집에까지 잘 도착했으니까 뭐 된 거죠 뭐. 아무튼 저 제가 못 잡았지만 가신 분은 뭐 푸근하게 복귀콜 잡고 왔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대리운전 충전금 계좌에 오만 원은 필히 꼭 충전을 해 두시고 출근 전에 확인하고 나가십시오. 제가 오늘 세 개 계좌에 칠백 원, 천 원, 뭐 삼백 원 모자라 가지고 이렇게 못 잡았지만 언젠간 한 번씩은 재밌는 기회가 온단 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망한 날도 시원하게 오픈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어, 제가 뭐 맨날 잘할 수도 없고 맨날 뭐 평균적으로 할 수도 없고, 저도 사람인지라 정신적으로 이렇게 약간 뭐 충격을 받을 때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시원하게 오픈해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기회와 재밌는 영상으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